이건 좀 시시한데요?
히레미 주제. 이건 어때?
오늘도 용의 발톱단의 승리다! 나약하구나!
아다라!
들어와 발견하라!
좀 더 날뛰고 싶었는데.
이건 좀 시시한데요?
아다라!
좀 더 날뛰고 싶었는데.
히레미 주제. 이건 어때?
오늘도 용의 나약하구나! 안에 들어와 발견하라! 오늘도 용의 발톱단의 승리다!
히레미 주제. 이건 어때? 이겼다.
이건 좀 시시한데요?
이건 어때?
또 용의 발톱단의 승리다!
이건 좀 시시한데요?
아다라! 이겼다. 히레미 주제. 이건 어때?
좀 더 날뛰,
히레미 주제.
좀 더 날뛰고 싶었.
히레미 주제.
뭐죠? 이건 유감이네요. 유감, 그게 네 최선이야?
오늘도 용의 발톱단의 승리다!
이런 잔챙이는 직접 처리하지.
유감이네요.
이겼다. 히레미 주제.
유감이네요.
오늘도 용의 발톱단의 승리다!
이런 잔챙이는 직접 처리하지.
오늘도 용 나약
유감이네요.
안에 들어와 발견하라!
잘해주세요! 내 존재를 걸고 널 부정해주겠다!
이겼다.
이건 좀 시시한데요.
좀 더 날 이런 잔챙이는 직접 처리하지.
이겼다.
이건 좀 시시한데요. 유감이네요. 유감이네요. 잘해주세요. 유감이네요. 뭐죠? 벌써 끝났나요? 이건 좀 시시한데요. 유감이네요. 유감이네요. 잘해주세요. 잘해주세요. 유감이네요. 뭐죠? 벌써 끝났나요?
나약하구나. 우리 용의 발톱단에 들어와 달려나라.
뭐죠? 벌써 끝났나요?
히레미 주제.
뭐죠? 벌써 끝났나요?
히레미 주제.
좀 더 날뛰고 싶었는데.
나약하구나. 용의 발톱단에 들어와 달려나라.
내 존재를 걸고 널 부정해주겠어.
유감이네요. 뭐죠? 벌써 끝났나요?
이런 잔챙이는 직접 처리하지.
이겼다.